안녕하세요. 빌라스케치 공인중개사 박태훈 팀장입니다. 오늘은 경강선 전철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신축빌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단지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입니다. 전에도 여러 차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단지인데요. 이번에 약간의 가격 변동이 생겨서 다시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이 신축빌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전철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. 경강선 초월역을 도보 십 분이면 걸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. 대로변도 가깝기 때문에 버스 이용하기도 좋고요. 또 초등학교도 걸어서 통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단지에는 비슷한 디자인으로 구조나 사이즈가 약간씩 다르게 있는데요. 여기가 아주 넓은 신축빌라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중에서는 가장 사이즈가 좋은 구조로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 이 신축빌라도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밖으로 나왔는데요. 여기는 전체 다섯 개 동으로 되어 있는 단지수가 좀 있는 신축빌라예요. 어, 여기가 이제 사이즈가 약간씩 다 동마다 다른데요. 어, 그래도 오늘 보여드린 이 동이 이 단지에서는 가장 사이즈가 좋은 곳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아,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요, 여섯 대는 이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. 나머지 두 대 라인은 밖으로 되어 있어요. 어, 단지가 크기 때문에 예, 라인 없는 곳에도 약간 여유 있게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한 세대당 일 점 오 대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안쪽 여기에도 주차 라인이 있습니다. 이 앞쪽까지 좀 겹 주차를 하신다면은 충분히 더 많이 되실 수 있겠죠. 네, 공동 현관 입구에는 계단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엘리베이터도 계단 없이 바로 탑승할 수가 있고요. 씨씨티비는 우측으로 있습니다. 총 사 채널로 되어 있어요. 그럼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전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전실 같은 경우는 길이보다는 폭이 조금 더 길게 되어 있네요. 먼저 바닥 같은 경우는 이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는데요. 벽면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 유광 제품 사용했네요. 신발장은 좌측으로 있습니다. 총 세 칸 되어 있고요. 하단 띄움에 풋까지 들어오는 형태예요. 뭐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은 이 우측에 있어요. 이 뒤쪽 벽면으로 일괄 소등 버튼이 있고요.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. 어, 화이트 프레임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 삼연동 전체를 다 그 신발장이 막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꽤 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중문 안쪽으로 들어오면은요, 여기는 공간이 좀 분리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정면에서 기준으로 우측으로 거실, 그리고 주방, 다용도실 이렇게 공용 공간이 있고요. 복도를 따라 좌측면으로 방 세 개, 그리고 공용욕실 이렇게 있는 형태입니다. 그러면은 공용 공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입구에서 우측으로 돌면 이 가로 형태로 거실이 길게 있는데요. 먼저 여기서부터 창까지 길이는 삼 미터 십, 그리고 폭이죠. 실제로는 이렇게 돌면 이제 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가 삼 미터 구십오, 저 아일랜드 있는 데까지 삼 미터 구십오가 나옵니다. 아, 길고 폭은 그렇게 넓지 않은 긴 형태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전체적인 사이즈가 그렇게 큰 건 아닙니다. 먼저 우측 벽으로 삼성 에어컨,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. 천장을 보시게 되면은요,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는데, 그냥 일반적인 거실만 우물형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주방 쪽까지 아주 직사각 형태로 긴 우물형 천장입니다. 가운데는 매립등이 주광색으로 달려 있고요. 또 간접등은 전구색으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. 가운데에도 간접등이 있지만 이쪽 벽면들까지 아주 길게 바깥쪽까지 다 간접등을 많이 사용했습니다. 이 우측 같은 경우에는 같은 동의 다른 건물이 반 정도는 막고 있고요. 나머지 반 정도는 이게 뚫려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우측은 막혀 있고 좌측은 뚫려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 창호 사용했어요. 어, 저 앞쪽 보시는 저쪽이 이제 제가 들어온 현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좌측 벽으로 월패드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달려 있죠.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소파를 두고 앉으셔야 돼요. 이쪽에다가 소파를 두시고 여기를 보면은 이제 여기 아트 월입니다. 티비 두고 사용하시면 되는 곳이고요. 여기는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여기 바닥도 이 공용 공간들은 전체적으로 다 아트 월하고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. 다만 이 바닥 포세린 타일에는 줄눈 시공을 다 해놨습니다. 주방은 이 뒤쪽이라고 보시면 돼요. 거실하고 주방 일층으로 되는 엘디케이 구조고요. 요 앞쪽이 이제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제가 아까 요 길이가 삼 미터 구십오라고 했었는데요. 여기다가 식탁을 놔야 되니까 소파 놓는 자리는 조금 더 가까워지겠죠. 전체적으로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좌측에 냉장고장 그리고 키 큰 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두 대 자리가 다 나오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앞쪽 아일랜드가 전체적으로 디귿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어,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상판을 사용했습니다. 좌측 키 큰 장 쪽에 밥솥자리 그리고 광파 오븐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. 사각 싱크볼 속 깊은 걸로 되어 있고 환기창 그리고 여기 삼성 식기세척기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. 이 반대편에도 다 수납장이 있고요. 쿡탑입니다. 이 구 인덕션, 일 구 하이라이트, 그리고 위쪽에는 매립형 후드 되어 있고 이 가운데 쪽 여기는 화이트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. 거의 이 세라믹과 비슷한 색깔을 사용했어요. 이 다이닝 공간 옆쪽에는 창이 이렇게 있고요. 또 이 주방 옆에 있는 이 창은 소방창으로 열리지는 않는 겁니다. 환기는 이쪽 그리고 저 우측 저쪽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아주 길게 주방 그리고 거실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다용도실은 이쪽에 있습니다. 다용도실 문은 여닫이 문입니다. 일반 방문하고 똑같아요. 어, 사이즈는 그냥 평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닥은 타일, 벽면은 탄성코트 도장 마감되어 있고요. 어, 수전 같은 경우는 요 가운데 하단 수전 그리고 세탁기 수전 되어 있죠. 단차는 요 가운데 쪽만 살짝 되어 있고요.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자리는 저 안쪽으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성 가스보일러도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 우측에 있는데 좀 작네요. 이렇게 해서 평범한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. 이렇게 하면 이제 공용 공간은 어느 정도 보신 거고, 음, 복도 쪽으로 다시 와서 이 중문 앞쪽이죠. 여기에 공용욕실이 있습니다. 이 공용욕실은 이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 문을 슬라이딩 문으로 해놨습니다. 먼저 입구 쪽에서 좌측으로 양변기, 세면대, 그리고 수납장, 거울 달려 있고요. 거울은 터치 시 전등이 들어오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들어오고요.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샤워 공간 따로 있습니다. 샤워 파티션 그리고 레인 샤워기까지 다 되어 있고요. 어, 바닥하고 쪽에도 여기도 줄눈도 다 들어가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공용 공간을 완전히 다 보신 거예요. 그리고 요 끝으로 오면 이제 방 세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요. 이 우측에 있는 방, 이 방이 안방입니다. 안방은 긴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. 가로로 직사각형입니다. 먼저 사이즈를 보면은요, 여기서부터 저 벽까지가 삼 미터, 그리고 요 장, 붙박이장까지는 이 미터 사십 나오고요. 여기 폭 길이는 사 미터 십칠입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이 길이는 굉장히, 폭은 굉장히 길고요. 길이는 다른 방보다 좀 좁은 직사각형 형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창은 보시다시피 양쪽으로 이렇게 나 있고요. 어, 붙박이장을 설치를 했는데 이 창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여기는 좀 낮게 설치를 했습니다. 창이 하나만 있어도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 위쪽에다가 추가로 붙박이장을 좀 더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조명을 보시면은 주광색 매립등이 많이 돼 있고요. 또 간접등도 벽 따라서 돼 있습니다. 여기도 삼성 에어컨 설치되어 돼 있고요. 실크 벽지에 강마루 마감입니다. 붙박이장 반 정도는 긴장, 그리고 나머지는 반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방 욕실은 맞은편에 있습니다. 안방 욕실도 똑같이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요. 요 구조는 입구에서부터 양변기 세면대, 그리고 거울형 수납장인데요. 거울형 수납장이 큰 형태는 아니고 좀 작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 왼쪽에는 전등 그리고 선반 설치되어 있고요. 안방 욕실에도 샤워 공간 따로 있습니다. 안쪽으로 레인 샤워기 그리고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. 여기도 바닥 다 줄눈 들어가 있고 샤워 공간에는 이렇게 단차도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거꾸로 올라오지 않습니다. 아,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는 벽면 타일은 아래쪽하고 위쪽을 약간 컬러를 다르게 사용했네요.
다시 나와서 이 가운데 있는 방을 보도록 할게요. 가운데 있는 방이 가장 작은 방입니다. 여기 길이가 삼 미터 십, 그리고 폭이 이 미터 오십, 예, 사이즈는 좀 작은 방, 그리고 이 방 세 개 중에서도 가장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 구성은 가운데 주광색 메인등, 실크벽지, 강마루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도 창 위쪽으로는 삼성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. 정면에 환기창 반창으로 나 있고요. 여기는 이제 방마다 에어컨은 다 들어가 있어요. 총 네 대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공용 공간은 이렇게 다 타일을 썼고요. 방 세 개는 다 강마루 사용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보도록 할게요. 이 좌측 끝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. 여기 세 번째 방 들어가기 전에 이 벽면에 약간의 공간이 있거든요. 어, 여기도 살짝 아까워요. 그래서 여기다가 뭐 얕은 장을 짜셔도 좋고요. 아니면은 뭐 기성품으로 나오는 장 같은 거 어, 설치해서 신발장이 만약에 부족하시다면 그 대용으로 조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좌측에 있는 방, 이 방이 이제 중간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. 길이가 삼 미터 구십, 그리고 폭은 이 미터 오십이니까 길이는 일반적인 중간방들보다 훨씬 길고요. 폭은 좀 좁은 편입니다. 그러니까 긴 직사각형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구성은 가운데 주광색 메인등, 실크벽지, 강마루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 실크벽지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 색을 다르게 투톤으로 사용했고요. 정면에 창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에어컨 달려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아주 긴 직사각형 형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신축빌라 살펴봤습니다. 광주에 전철역이 몇몇 개 있는데요. 어, 실질적으로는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신축빌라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전철 걸어서 이용하실 분들은 이 집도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